예, 가지고 계신 교재 21페이지입니다. 오늘은 이제 동화산의 한불전 대학원 화엄경 원래 22강째죠. 지금 여래 명호품. 도표가 없네요, 제가. 지금 여래 명호품은 다시 한번 짚어보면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지지난 시간까지 화엄경 7처 9의 설법 중에서 초의 설법 법보리장 아란야에서 보현보살을 필두로 해서 보자 돌림 보살이 10분이 나오시고 그 뒤로 해서 19의 그 신중신 이런 분들이 쭉 등장하셨던 바가 있고, 뒤에 이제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이렇게 쭉 나오신 적 있죠. 그 세주 묘원품에서 그 세주 묘원품 1회차 법보리장 아란야에서 세주 묘원품을 필두로 해서 여래현상품, 보현삼매품, 세계성취품, 화장세계품, 비로자나품 이와 같이 6품들이 매조지가 되고, 지금 2회차 설법으로 넘어와서 지난 시간에 여래명호품, 오늘 또 이어서 여래명호품과 사성제품이 이제 진행되겠습니다.
여래명호품 사성제, 그 다음에 원효 스님의 소가 조금 남아가 있는 광명각품, 발바닥에서 방강하는 부분이 되겠죠. 1회차 설법에는 어디서 방강했습니까? 제일 먼저 중치관에서, 면문 중치관에서 방강을 하고, 그 다음에 백호 미간상에서 일성중도를 표식하는 방강이 있었습니다. 지금 2회차 설법에서는 방강이 어디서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발바닥에서, 십신설법이 되기 때문에 발바닥에서 이제 방강을 합니다. 그리고 각 회차마다 그 삼매에 들어가는 게 있는데, 처음에는 입, 비로, 장신, 여래 삼매에 들어갔었죠. 예? 예. 그리고 2회차 설법에서는 방강이 있다 없다? 들어가지, 방강이 아니고 뭐죠? <laughs> 삼매에 들어가지 아니한다, 이런 게 있죠. 그 2회차 설법의 방강은 어디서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조금 전에 발바닥에서 세존께서 방양 종륜강이라, 예, 발바닥 종륜에서 방강을 하신다, 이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발바닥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의 근본, 밑바닥, 지탱한다. 우리 흔히 이제 절간에서 잘 써붙여 놓는 게 뭡니까? 조고 각하라, 또 각답 실지라, 실제적으로 답습한다, 문화답사라 하죠. 밟는다. 무엇을? 실지, 진실한 경지, 여실한 경지, 예, 실제의 마음의 이치의 경지를 밟는다. 허망하지 않는 데서 밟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죠. 왜 허망하지 않는가? 무엇을 믿기 때문에 허망하지 않는가? 부처님을 믿고 법을 믿고 수행하는 정진 성렬을 믿고 그리고 자성청정을 믿기 때문에 허망하지 아니하다. 이래서 2회차 설법에서는 비로소 여래 명호를 제시하고 난 뒤에 그 뒤에 이어서 모든 것에 부처님께서 최초 진리를 설법하실 때 녹야원에서 오비국에 뭘 했습니까? 사성제와 그리고 십이연기. 이것은 대소성을 막론하고 불교의 근본 진리라고 할 수 있죠. 대성에서 조금 더 굉장히 많이 발전되긴 했지만 사성제를 벗어난 법문은 거의 없는 것이죠. 화엄경에서 아주 이 사성제 법문에 대해서 강대하게 설법을 하고, 천태종에서도 이 사성제에 대해서 네 가지의 사성제로 나누어서 설명할 만큼 굉장히 각별하게 다뤘던 대목이 있습니다. 그 2회차 설법에서는 오늘 할 부분이 여래 명호품이고 그 이어서 합니다. 그 다음에 광명각품은 여기서 비로소 방강을 하게 된 텐데, 이 광명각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광명각, 우리의 본지 풍광의 그 아주 지혜 광명의 정각, 그러니까 바르다고 하는 것은 참 거룩하다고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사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죠? 성인이라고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이어서 보살 문명품에서 보살이 정말 적나라하게 질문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정행품은 여기서 어떻게 한 것이 청정한 수행자가 가야 될 길인가? 밥 먹는 것부터 화장실 가는 것까지 희로애락의 모든 점에 대해서 높고 낮은 걸 보면서 전부 이 정행품에서 출입에 관한 모든 것을 그 모든 것을 높은 것을 보면서 뭘 생각합니까? 나도 향상 일로를 생각하고, 낮은 걸 보면서 모든 중생을 도탈해 구하겠다, 또 거기서 빠지지 않겠다, 이런 것들이 있고, 현수품에서 그 유명한 게송, 신의도원, 공덕모요, 장양일체, 제선법이라고 하는 그 아주 믿음에 대해서 굉장히 광대하게 이제 설명하는 부분이 현수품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 뒤로는 3회차 설법 이래가지고 밑으로는 좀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1회차 설법에는 회주가 누구였습니까? 보현보살이고, 2회차 설법은 믿음을 제시해야 되고, 여기서 2회차에서 믿음이 무르익고 무르익고 해서 드디어 믿음이 무르익으면 뭐가 됩니까? 신성취가 되죠. 신성취가 되면은 제일 밑에 발심의 단계인데, 발심이 이제 3단계로 나누면은 첫째는 무슨 단계입니까? 신성취 발심의 단계가 되죠. 그게 이제 그 십신 10가지의 믿음이 완전히 무르익으면 발심이 돼서 10주에 들어가면 초주가 뭡니까? 초발심주, 그죠? 발심주라고 하죠. 예? 예. 발심주가 됩니다. 발심주에서 쭉 올라가서 이제 동진주까지 이제 차고 올라가면은 제8지를 통과하게 되는데, 발심주가 발심을 일으킬 때까지, 그 이제 믿음을 충분히 성취하도록 하는 것이 이제 신성취 발심이 요 십신법문에 지금 열의 명호품부터 사성제품, 광명각품, 보살문명품, 정행품, 현수품 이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이 믿음이 완전히 성취되면 어디로 올라갑니까? 도리천이라고 하는 천상에서 비로소 보살 수행자가 가야 될 이해력이 성취가 되어서 초발심시 변성 정각이라. 이때부터 이제 꽃이 피는 거죠. 믿음을 토대로 해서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워서. 그런데 꽃이 피었다고 해서 사과꽃이 사과는 아니죠.
십향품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나오죠. 건강 무수한 금강당불이 무수한 금강당 보살이 금강당 부처님에게 수기를 받습니다. 부처님 이름도 금강당이고 수기를 받는 보살의 이름도 금강당이다. 그 뜻은 이렇게 되겠죠. 사과꽃이 뭐가 된다? 사과 열매가 되고 배꽃이 배 열매가 되고, 제 이름 이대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용학보살이 용학부처님에게 열매를 수기받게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래명호품 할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중생이 1000명이면 부처님도 1000명이고, 부처님이 10,000명이면 중생도 10,000명이고, 각각 이름도 똑같다. 각각 이름도 다르지 뭐. 다르면서 <laughs> 그러면서 또 한 사람에게 수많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여래명호품 할 때 신구의 삼업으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중생이 각양각색이기 때문에 각양각색의 부처님의 명호가 있고, 그 중생의 숫자만큼 부처님의 그 명호가 있고, 또 부처님 법문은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중생들의 희로애락과 망상망념, 괴로움과 즐거움, 고집멸도가 전체 다 부처님의 법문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의업이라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견문각지하는 것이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사람이라고 하면은 눈으로 이렇게 촉하는 것도 있고, 귀로 촉하는 것도 있고, 혓바닥으로 촉하는 것도 있고, 몸으로 촉하는 것도 이게 안이비설신으로 다 이게 촉하고, 안이비설신의로 이렇게 촉하는 것이, 촉하고 나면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저절로 생각이 지어지고, 생각이 지어질 뿐만 아니라 괴롭다 즐겁다까지 다 느끼고, 사람의 업에 따라서 인연 따라서 달고 쓰고를 맛봄을 해서 좋다 싫다, 나는 쓴 것이 좋다, 나는 단 것이 좋다고 적시에 구분하면서 생각을 가져가게 되고, 그것을 곰곰이 돌이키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잡아서 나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겠다는 건 자기의 욕망과 의지를 발현하면서 충분히 미술하는 사람들은 미술에 대한 깊은 자기의 세계를 가지고, 음악 하시는 분은 음악 하시는 자기의 세계, 음식을 하시는 분은 음식 하신 대로 자기의 세계, 안이비설신을 통해서 자기의 욕망과 의지대로 타고난 그 업연의 결과대로 근기와 욕망과 성품대로 사람들이 수성하게 이해를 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따라 가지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목수하는 분들은 나중에 먹줄을 오래 튕기고 튕기고 하시다 보면은 그것이 어디에 어떤 집을 지었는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야구 선수가 되면 내가 그 선수를 맞이해서 언제 스트라이크를 던졌고, 언제 볼을 던졌고, 어떻게 해서 홈런을 맞았고, 어떻게 해서 손가락에서 그 순간에 볼이 미끄러졌고, 육상 선수 같으면 어떻게 하다 내가 1등으로 가다 자빠져 가지고 꽁지했고, 뭐 이것이 <laughs> 머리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일수록 꽉 박혀가 있습니다. 경전하는 사람은 경전하는 내용들을 다 외우고 있고, 그러니까 강사 스님들이나 이런 스님들이 그 뭐 천재가 아니라 부러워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한 번은 그 하도 똑똑한 체하고 300원씩 내놔라 내놔라 이렇게 서울서 오신 그 보살님하고 처사님께서 저한테 돈을 한 문제마다 300원씩 꽤 많이 뺏겼어요. 공항에서 절에까지 오면서. 모르면 무조건 300원이야. <laughs> 근데 나중에 그분이 약사신데 스님 약 이름 대기 할까요? 그래가지고 <laughs> 누가 똑똑하다 많이 외운다 할 건 없고, 약사는 뭘 기억합니까? 약 이름을 기억하고, 페인트 칠하는 분은 뺑기 이름을 다 기억하고, 그렇지 않아요? 예. 주방장은 음식 이름을 기똥차게 기록하고, 그러니까 낱낱이 개개가 명명백백한 풀끝마다 중생마다 전부 다 부처의 이름을 아로새겨도 허물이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 하늘에 수많은 별이 있지만 별마다 까닭이 있고 좋고 나쁘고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자기의 욕망과 의지를 가지고 잡념에 사로잡히지 않고 정확한 이해력으로 가면은 기억력도 갈수록 또렷한 삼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삼매 부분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여래의 설법은 먼저 삼매 후에 법을 설하는 수도 있고, 설법 후에 삼매에 드는 수도 있고, 설법하는 중간에 삼매 저쪽에 삼매 뭐죠? 삼매 속에서 말없이 설법할 수도 있고, 삼매 없이 설법할 수도 있고, 여기 부분은 어떻습니까? 삼매 없이 설법하는 부분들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가시죠? 예. 그러면 이제 자기의 기억력이 또렷해진 사람은 고요로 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 겁니다. 예. 기억력이 또렷한 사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최소한 까먹지 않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선정으로 갈 수 있는 뭐 정확한 수행 방법을 빌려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면서 드디어 거기서 남들이 발휘하지 못하는 아이디어나 솜씨가 떠오르면서 이 세상에 다보탑 같은 아주 명품을 남겨놓고, 범어사 일주문 같은 거, 뭐 동화사의 봉수루 같은 그와 같은 명작들을 남겨놓게 되죠. 그것이 이제 그 한 사람의 의지와 그런 정확한 이해력과 그리고 그 솜씨와 그리고 고요 속에서 하나의 작품들이 탄생을 하죠. 베토벤 역시 마찬가지고, 좀 모자랐던 음악가, 모차르트 <laughs> 그런 분들 역시 다 마찬가지로 그런 데서 길러집니다. 오늘 여기서 뭐 보살 문명품, 현수품 이런 걸 하면서 좀 우리가 염두에 이제 나중에 이제 쭉 새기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십신설법을 하면서 이 믿음이 기본이 되어야, 믿음이 기본이 된 사람들은 바로 어떤 현상이 따라오냐면은 부지런합니다. 정진력이 바로 갖춰집니다. 정진 살펴보십시오. 절에서 믿음, 신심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심신 없는 사람들은, 불신한 사람들은 방일합니다. 그거는 그냥 보면 압니다. 공부에 대해서 믿음이 있고 내가 자기의 확신을 가지고 자기 인생의 확신을 가진 학생들이나 운동선수나 어떤 분야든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굉장히 부지런하고 연습하지 말아도 남 모르게 연습하게 돼가 있죠. 공부를 하게 돼가 있고. 그러니까 어지르고 군자 같은 사람은 뭡니까? 학이 시습지면 부력 낙화, 예? 아주 절기에 그렇게 돼가 있죠. 배우고 때때로 익히고 해야 되는데 덤성덤성 제 이빨만큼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될 일이 아닌데. <laughs> 믿음을 갖추게 되면 요 십신설법인데 믿음을 갖추게 되면은 부지런해지고, 부지런해지면은 스스로에게 조금 부족한 걸 뉘우치게 되고 남들에게도 좀 부끄럽게 느끼게 됩니다. 요런 현상들이 옛 어른들은 이렇게 차례차례 해놨죠. 그 다음에 오는 현상이 탐심이 이제 많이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따라오는 것이 탐심이 별로 없으니까 물질의 탐심도 없고 사람의 탐심이 없고 명예에 탐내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뭐가 자연적으로 줄어듭니까? 화내는 마음이 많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화내는 마음이 많이 감소되고 탐심이 감소되고 이러다 보니까 미혹하고 악견이라든지 삿된 속임머리 같은 게 점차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런 것이 점차 줄어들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생각이 편안해집니다. 기도 계속 이렇게 복음 같은 데 많이 하시면은 한 3년쯤 지나면 좀 편안하잖아요. 1년 반쯤만 지나면 이렇게 사람을 찍어보듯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나 뭐 이렇게 남 시비 걸진 않지 않아요. 편안하니까 생각이. 그런데 그전에는 그런 거 안 해보니까 막 변덕이 죽을 때씩 부닥부닥부닥부닥 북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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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끌어올리지만은 편안하게 명경지수처럼 그렇게 탐심이 없으니까 마음이라든지 몸도 별로 그렇게 험하게 안 선 사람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별로 찌부둥한 게 없고 경안하고 편안한데, 몸 아프고 힘들고 몸이 무겁다 이런 분들은 비 온 날 그러면 좀 내가 살아온 업장을 두껍게 살아왔구나 이렇게 참회하셔야 돼요. 사실은 몸이 이제 편안해지고 그 다음에 손 놓고 일손 놓고 이런 것들이 조금 없어지고 그러면서 따라오는 현상이 공명정대지죠. 자기의 사적인 볼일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공적인 일을 먼저 처리하고 이런 멸사봉공의 정신들이 저절로 이제 길러지죠.
그리고 멸사봉공의 정신이 걸려지고 정정당당하고, 그러니까 운동선수가 되면 상대가 예를 들어서 약점이 있어서 가지고 눈이 아프다. 그럼 거기 안 두드려 팹니다. 다른 데 하고. 그 반칙을 이제 안 하는 거죠. 근데 야비한 사람들은 운동을 하다가도 상대의 약점을 공격하게 돼 있어요. 뭐 축구를 하든지 농구를 하든지 배구를 하든지. 그러니까 뭐 바람이 불고 뭐 이럴 때 그때 살짝 해가지고 상대한테 능가버리고, 지는 얍삽하게 해가지고 서브를 주더라도 좀 정정당당하게 받아봐라 이래가 실력권 여야 될 텐데, 그럼 폭 찍어가지고 탁구 치다 서브 콕 집어 옆고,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런 사람들은 그 옆에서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눈속임 잘하고 순식간에 살아온 인가가 확 느껴져요. 저는 이렇게 멍청하지는 않았는데 해인사에 출가할 때만 해도 굉장히 똑똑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신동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5살까지도. 그리고 출가할 때도 그래도 뭐 신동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해인사 가서 삭발날 김 그거 350명 대중들 굽다가 그 700장 연탄 가스에 굽다가 지금 제가 이렇게 <laughs> 얼음하게 <laughs> 이런 멍청하 이래 돼서 그렇지. <laughs> 안 그랬으면 저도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살았을 겁니다. 그 뒤로부터 조금 멍청해지가 뭐 눈 속이는 것도 많고 이래 돼버렸어요. 사람 미혹해져 가지고. 예. 하여튼 그 공명정대하고 정정당당해지면서 바로 따라오는 현상이 절대 남 해코지 안 합니다. 놀부심보로. 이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신심 있는 사람이 신심으로부터 남 해코지 안 하는 것까지 제가 11가지 조목으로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냥 낱낱이 단어를 설명 안 하고 쭉 설명을 해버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해는 안 가시겠습니다만, 처음에 믿음이 생겨지고 부지런해지고, 예? 스스로 부끄럽게 여기고 남에게 부끄럽게 여기면서 탐심이 사라지고 성내는 마음들이 조금 깔아앉게 되면서 삿된 속임머리가 없어지고, 예? 그리고 참 몸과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경안해지고 숨길도 골라지고 음식도 조절이 되고, 응? 그러면서 뭐 일손을 놓지 않고 늘 끄적거리고 일기라도 쓰고 조분조분하게 마당이라도 쓸고 부지런해지고, 그리고 공명정대하게, 예? 미운 사람, 그 친한 사람, 미운 사람, 원수나 친한 사람 별로 가리지 않고 인연 따라가는 거다 하면서 그냥 가급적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인연을 더 얽어매기보다는 보복하는 것보다는 어쨌든지 풀려고 노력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쪽으로 와가지고 마지막에 그러다 보니까 남을 해코지하지 아니한다고 하는 까지 이렇게 쭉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여래 명호품, 예, 뭐 또 사성제품, 또 현수품, 정행품 이와 같은 것들의 맥락이자 이제 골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래 명호품 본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도 뭐 한 번씩 해놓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그 뒤에는 뭐 또 더 진한 얘기들을 지금 쑥 떠올랐는데 해버리면 너무 오래 갈 것 같고 <laughs> 그렇죠. 믿음이 없으면 왜 되느냐 <laughs> 해가지고 그 뒤로부터 막 지저분한 얘기를 꺼내려니까 조금 냄새 나는 것 그래 그건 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사바세계에 계시는 부처님의 명호, 사바세계 여래 명호, 동방의 10종 명호라. 제불자야 차 사바세계 동의 자유세계 하니 명이 밀훈이라. 여래가 어피에 홍명평등이며 홍명수성이며 홍명아니며 홍명개효이며 홍명문해며 홍명진실의며 홍명득자재며 홍명체성신이며 홍명대용.